딱 맞게 왔네. 문연이 전해온 소식에 의하면 우인단 대사 유스포프가 방금 혼자 대사관을 나와서 청호포 쪽으로 향했대.
청호포? 거긴 지온이 계획서에서 언급한 곳이잖아.
거기서 접선하기로 한 모양이야. 현명한 선택이네. 청호포에는 마물들이 득실거리고 인적이 드물어서 누굴 마주칠 일이 없으니까.
안 되겠어. 지금 당장 가서 놈들을 잡아버리자.
가자. 내 추측이 맞다면 이번엔 뜻밖의 수확도 있을 거야. 청호포야. 유적이 많고 마물들이 득실거려서 다들 이곳을 피해 다녀. 전에 여길 조사한 적이 있는데 그때 뚫어둔 입구를 대충 기억해. 출발하자.
자.
한번 개척된 곳이긴 하지만 내부 구조가 워낙 복잡해서 지하가 안전하다고 확신할 순 없어. 시공팀이 안전 통로를 남겨뒀는데 거길 찾으면 훨씬 편해질 거야. 어찌됐든 전투 준비는 해두자고. 공격은 정확하고 신속하게, 기척은 최대한 숨겨.
걱정 마. 우린 프로라고. 맞다. 네 부하들은 다들 어디 갔어?
그 셋은 할 일이 있어서 나중에 합류할 거야. 시간이 없으니 우리 먼저 움직이자.
잡았다. 어? 아프다고 울지 마. 회수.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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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조급해 할
삼척의 추수.
대로야. 근데 이 정도를 처리하는 건 식은 죽 먹기지.
봤어? 설마 저 사람이 지연을 만나러 온 우인단 대사인가? 저기 있는 문으로 들어갔어! 저기가 야란이 말한 안전 통로인가 봐. 우리도 따라가 보자.
여기가 시공팀이 남겨둔 안전통로 같은데 닫혀있군. 강제로 뚫고 들어가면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주변에 다른 길이 있는지 찾아보자.
수면이 가라앉았어. 아, 저기 봐! 새로운 통로가 생긴 것 같은데?
조급해 할 것 없어. 헛! 회수.
우후.
물살이 흠 사이로 들어갔어. 조각상도 밝혀졌고. 그렇군. 이제 저 조각상을 움직일 수 있을 거야.